네, 동동이들, 동아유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윗몸 일으키기를 해볼게요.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. 찍고. 동동이들 어때요? 잘 보이시나요? 얼핏 보면 머리만 들리는 것 같지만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보긴 처음이라. 와, 동동이들, 저는 이렇게 작은 운동만 해도 땀이 엄청나요. 땀이 나요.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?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마지막 10개 라스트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와, 이렇게 찍어보니까 처음이에요. 동동이들 제 머리만 보이실 건데 너무 신기하네요. 네, 동동이들 오늘 운동 열심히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운동 콘텐츠로 동동이들 찾아올게요. 그럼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바이. 유바바바 안녕. 안녕.